짐이 뭐 그렇게 많아? 뒤에 조심. 자, 가. 그래서 늦잠을 자셨다고요? <laughs> 몇 시에 일어나신 거예요? <laughs> 어제 저희 몇 시에 만나기로 했죠? 왜, 맞아요. 확실히 일로 와보세요. 잠깐만. <laughs> 제가 몇 통에 전화를 했는지 보셨어요, 혹시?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<laughs> 어? 너무 귀여워. <laughs> 똑같지? 딱 잡고 있었거든?
아, 진짜?
근데 하품하면서 갑자기 입이 막.
<laughs>
여기 지금
용.
아, 다시 문을 닫고 와줘. 너무 예쁘단 말이지. <laughs> 다시 가, 다시 가. 자, 와, 따라라라라. <laughs> 나 언니 찍고 있어?
과일 주스 자몽 가능하시고요. 아니면 베리베리 디카페인 없어서 베리베리.
언니 딸기도 안 먹고 싶어? 그거를 그렇게 <laughs> 정지 화면을 하고. 음, 화질 엄청 깨지겠다. <laughs> 이빨이 아주 튼튼하신가 봐요. 소리가 찰졌어요. 자, 오늘 친구 만났네. 어? 이건 내 친구 아닌가?
응. 우와.
잠깐만, 여기 한번 찍고.
가방까지 맡기고 진짜 못됐다.
네, 꼬봉입니다.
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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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꽂히게. <laughs> 잠깐만 안 되네. 아, 이거 근데 내 책임 아니다. 나는 곱게 들고 왔는데 언니가 한 거다.
알았어.
어떤 상태가 될 건 내 책임 아니다.
알았어.
어? 대박!
왜?
완전 안전하게 돼 있어.
어?
대박이지?
오, 다행이다.
나름 치읓, 티, 티귿, 치읓,
치읓 티귿? 치읓 세탁창? 뭐야?
상타치.
그게 뭐야? <laughs>
상타치. 상타치. 오늘도 마감 정산을 하는 그녀. 줌해줘. 나 손이 없어. 오. 이 와중에 카레 같은 거 싫어요?